자, 축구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근거자료, 수학적인 메리트값 분석자료, 100배짜리 초고배당 등 다양한 자료 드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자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대한민국의 남성인권, 대한민국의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영상에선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넘어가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하루에 최소 3천만 원에서 많게는 6천만 원까지 벌 수 있는 초강승부, 고배당 등등 반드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의 없으면 자료 안 드립니다. 예의 바르게 겸손하게 대가리 받고 문의하시는 분께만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목이 아프니까 빠르게 할게요. 브렌트포드랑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이건 브렌트포드 승을 가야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미 감독이 리그 포기를 선언했고요. 로테이션을 돌리겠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풀주전으로 나온다고 해도 브렌트포드가 홈에서 맨유를 잡을 거라고 보는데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했으니까 브렌트포드 승 무조건 가야겠죠. 자, 브라이튼하고 뉴캐슬 경기는요, 오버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브라이턴이나 뉴캐슬이나 난타전 전문이죠. 그리고 브라이턴이 홈에서 득점력이 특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브라이턴이 원정이었으면 조금 고려를 해야겠지만 홈이기 때문에 난타전이 반드시 펼쳐진다고 생각하고요. 오버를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매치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5 기준 오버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첼시랑 리버풀 경기는 첼시 승 가야죠. 배당도 좋습니다. 리버풀이 우승한 후에 술도 처먹고요. 약도 하고 온갖 XX도 하고 온갖 파티를 즐겼어요. 물론 휴식일은 차고 넘치지만 이기든 지든 아무 상관없는 리버풀이 반드시 이겨야 하는 첼시를 원정에서 이길 확률은 너무나 낮습니다. 첼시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프랑스 리그고요. 브레스트와랑 몽펠리에 경기인데요. 브레스트와가 잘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 1무 9패인 몽펠리아가 너무 못해요. 그래서 몽펠리에의 반대는 신앙이다. 브레스트와가 수비력이 너무 안 좋은 게 흠인데 어차피 몽펠리에가 득점력이 아예 없는 팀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승, 브레스트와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비야 경기는요, 언더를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양팀 다 득점력이 엄청 빈곤한 팀이고 세비야는 골잡이까지 1등, 2등 다 결장입니다. 최근 세비야랑 레가네스가 언더가 훨씬 많다는 것을 고려할 때 언더는 메리트 값이 엄청나게 높게 나왔습니다. 전 제가 개발한 메리트 배팅 비법이라는 걸 사용해서 베팅을 하는데요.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은 못 알아듣겠지만 확률과 배당은 편적분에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를 따라서 우선순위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수학적인 개념을 이해할 수 없고 당연히 이해할 필요도 없는 게 제가 조합을 드리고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반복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하루에 수백에서 많게는 몇천만 원까지 먹는 수익 인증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전 양아치들처럼 굴지 않아요. 전 365일 적중 인증하고 있죠. 자, 아탈란타 경기를 보겠습니다. 아탈란타 경기는 마헨 가시면 되겠어요. 패키지 분들한테는 배당 떨어지기 전에 드렸습니다. 자, 아탈란타가 잘한다기보다는 몬차가 너무 못하기 때문에 이건 3위인 아탈란타의 힘을 믿고 가야 합니다. 이것까지 박살내지 못하면 아탈란타 팀 해체를 해야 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패키지 분들이 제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하냐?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래요. 다짜고짜. 한 2, 3일만 지나도 호칭이 다 선생님으로 변해요. 근데 왜 그런지 알아요? 자기들이 적게는 20명, 많게는 50명까지 분석표를 받아봤대. 그런데 시간 낭비, 돈 낭비만 심하게 하고 어떤 분은 빚이 마이너스 2억까지 되고, 아, 프로토로 한국에서 돈 벌 수 없구나라고 생각하고 접으려던 찰나에 마지막으로 선생님 한번 믿어보자 하고 제게 연락을 했대요. 예, 근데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프로토로 돈 벌 수 있다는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그러더라고. 빚이 마이너스 2억이었던 사람은 저랑 1년 넘게 같이 하셨는데 이거 다 갚고 지금 플러스 양전한 지 엄청 오래됐어요. 예, 1,000만 원 단위로 양전했습니다. 마이 빚 다 갚고. 그래서 뭐 그분들은 저희 집으로 선물까지 보내시고 뭐 홍삼, 녹용, 뭐 장어 이런 거 보내시고 저희 집으로 그냥 그런 관계예요. 이제 가족처럼 하고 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성분들 화이팅입니다. 자, 웨스트햄하고 토트넘 경기인데요. 토트넘이 하루밖에 못 쉰 상태고 리그를 이기나 지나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루밖에 못 쉬었고 유로파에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렇게 선언을 했고요. 자, 웨스트햄이 수비력이 안 좋긴 하지만 득점력은 충분하죠. 그리고 토트넘의 수비력도 나쁜 편이죠. 그래서 이건 홈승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웨스트햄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로냐 경기 보겠습니다. 이건 변수가 좀 있어요. 하지만 볼로냐 승을 가야 돼요. 왜 가야 되냐? 유벤투스가 원정에서 유독 약하고요. 최근 볼로냐는 어떤 팀을 상대하든 질만한 파워가 아니죠. 기세가 아니에요. 기세 자체가 다릅니다. 챔스 진출이 걸려있는 경기인 만큼 둘 다 동기부여는 있는데 홈인 볼로냐가 이긴다고 보는 게 메리트 값이 높죠. 하지만 상대 전적은 유벤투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건 변수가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물 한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고요. 수익 그래프를 재테크하듯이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만 겸손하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잔 마시겠습니다. NBA 미국 농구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계 NBA 적중률 1위입니다. 항상 인증하고 있고 365일 적중 인증하고 있습니다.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라 호구 구제운동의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가정교육 못 받은 양아치 아프리카 분석 BJ들, 아프리카의 우덜식 운영자들, 유튜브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게 역겨워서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 대학교에서 수학 쪽을 전공했고 과탑이었어요. 1등 수석. 그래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NBA 경기고요. 클리브랜드랑 인디애나 경기인데 클리브랜드 일반승만 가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상대 전적에서 인디애나가 이긴 건요, 주전을 완전히 뺀 상태의 클리블랜드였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은 모블리랑 미첼 선수들이 주전 등이 합류를 했고요. 지금 클리블랜드의 기세를 봤을 때 클리블랜드의 홈 경기는 우승 후보의 전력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디애나가 조직력으로 클리블랜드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건 클리블랜드 승 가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예요. 배당이. 예, 그거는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한 방울이라도 피를 빨아먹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분석표 받아서 하면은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이렇게 결국에 반복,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다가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 빵원 돼요. 빵원. 수학적으로 무조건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의 죽을 때까지 밑바닥 인생, 적자 인생을 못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어요. 점진적으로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반드시 제게 이거를 재테크하듯이 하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안 그러면 평생 진짜 밑바닥 인생이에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불쌍해서 하는 말이에요. 대한민국의 남자들 힘내야 되잖아. 힘들잖아. 그죠? 자, 농구 경기 보겠습니다. 휴스턴 경기, 골든 스테이트 경기, 이건 휴스턴 승을 가야 돼요. 휴스턴이 확실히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보다 더 빠르고요. 훨씬 빠르고 강하고 젊습니다. 골든 스테이트 홈이라면 홈 분위기라도 탈 텐데 휴스턴 홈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전력대로 휴스턴 가는 게 맞습니다. 자, 여러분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셔야 수학적인 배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디트로이트랑 LA 에인절스 경기입니다. 이건 디트로이트 승을 가야죠. 일단 빠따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디트로이트 선발 올슨 선수는 전반적인 투구 지표, 투수 지표가 상위권인데 반해 천사 선발 LA 에인절스 천사라고 합니다. 천사 선발 코체노위치는 모든 투구 지표가 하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건 디트로이트 승, 특히 빠따 차이가 크다는 거. 자, 오클랜드랑 마이애미 경기는요. 오클랜드 승을 가야죠. 오클랜드는 빠따가 신기할 정도로 득점을 꾸준히 해주고 있고요. 반대로 마이애미는 득점력이 기복이 너무 심하고요. 대부분 약합니다. 그런데 마이애미 선발로 나오는 카브레라는 피안타율도 안 좋은데 볼넷을 쓸데없는 볼을 심하게 던집니다. 그러니까 투수로서 자격이 없어요. 볼을 많이 던지는 선수는. 오클랜드 선발인 시어저는 상당히 준수한 구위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클랜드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스턴 레드삭스는 그냥 보스턴 레드삭스 승을 가시면 되고요. 선발 차이가 그냥 하늘과 땅 차이고요. 미네소타 반대는 지금 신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보스턴 감독이 투구를 늦게 하는 뻘짓만 안 한다면 이건 지기가 어려운 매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예의 바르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정중한 분께만 데이터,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고 새로운 신세계로 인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도 이런 100배짜리 초고배당 여러 개 먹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끝까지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 진짜 프로토로 돈을 벌 수 있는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최근에 끝난 파리올림픽도 보시다시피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지난 영상에 증거 영상, 분석 영상 있으니까 보셔도 됩니다. 여자 축구, 남자 배구, 남자 농구, 야구 등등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심지어 배구 같은 경우에는 세트 스코어까지 100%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수학적인 베팅 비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야 프로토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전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쉬거나 잠이나 처자는 게 더 이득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타까워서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말로 떠드는 걸 보지 말고 인증을 보십시오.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직접 적중 종이를 인증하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자, 지난 영상을 다 보면서 팩트체크해보세요. 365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했습니다. 100배짜리 고배당을 비롯해 다양한 고배당도 항상 먹었죠. 자, 보시다시피 자, 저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 그리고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은 운영자들이랑 사석 뒤풀이에서 술이나 처 마시고 서로 생일 선물이나 주고받는 등 공사 구분을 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친분을 악용하여 다른 BJ들을 공격하는 등 온갖 추잡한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는 것들입니다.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런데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그런데 경기까지 안 좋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경기도 좋아져야 인플레이션이고요. 요즘처럼 물가 상승과 경기 불황 이 같이 오는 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즉 경제학적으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급쟁이들은 월급에 한계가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월세 내고 나면 적자로 겨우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래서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려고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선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꽈탑, 옛날 말로 수석 1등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고 다녔습니다. 또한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유감스럽게도 그만둔 이후에도 당연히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적인 능력과 지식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수학적인 메리트 베팅을 합니다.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 비법이라는 걸 적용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200개, 정확하게 말하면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자, 이걸 보면 배당이 동배당 기준으로 1.7배, 1.7배죠. 네, 1.7배, 1.7배 보이시죠? 원래 이게 수학적으로는 2배씩 줘야 됩니다. 예, 외국은 거의 2배에 가까운 배당을 줍니다. 뭐 1.99, 1.98 거의 2배에 가까운 배당을 주는데 한국은 1.7배밖에 안 주죠. 그 이유는 자유경쟁시장과 독점시장의 차이 때문입니다. 외국은 지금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다 그랬죠. 근데 잘 들어요. 외국은 정부가 민간기업끼리 자유롭게 서비스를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놨습니다. 독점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배당을 비롯한 서비스가 합리적으로 좋아지는데 반해 한국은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조금이라도 피 빨아먹기 위해 정부가 베팅 시스템 자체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203개 국가 중에 가장 배당이 낮고 베팅할 수 있는 경기 수도 가장 적고 심지어 베팅할 수 있는 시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짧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 한국에서는 프로토로 돈을 딸 수 없는 건가요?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자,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이렇게 우상향시킬 수 있는 메리트 베팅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메리트 베팅이란 무엇이냐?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아니라 못 알아듣겠지만 확률과 배당을 편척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적인 개념까지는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의 언어로 설명해드리고 이렇게 조합도 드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디테일하게 베팅 방식을 알려드려요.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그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진짜 진솔한 이야기를 하자면 대한민국에서 분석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입니다. 내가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고 단순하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환경적인 설명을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도 없고 학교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도 없습니다. 즉, 양심적이고 정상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자영업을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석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별풍선을 빨고 피를 빠는 겁니다. 그런 양아치 분석 BJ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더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입니다. 자존심 부리지 말고 인정하세요.
절대 자존심 부리지 마세요. 인정하는 데서 발전의 시작의 첫걸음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지 않습니다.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은 다 사기꾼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있고 빨아먹을 게 있으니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겁니다. 난 여러분들한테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절대 달콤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대신 진실과 진정성만 있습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다들 제 진정성을 알아보십니다. 저 사람 진짜 스스로 당당하고 자신 있으니까 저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다 하고요. 자, 수익 내면서 즐기고 싶다면 제게 문의하십시오. 유튜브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솔직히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인생 짬밥 있으신 분들 다 알아듣습니다. 더 이상 프로토 적자 인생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자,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방식으로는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귀중하고 소중한 인생과 시간을 그냥 갖다 버리고 있는 거예요. 바보처럼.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건실하고 좀 즐거운 마인드를 갖고 건전한 마인드를 갖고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답장하지 않습니다. 예, 링크로 겸손하게 제게 성함과 여러분들의 연락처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